네, 안녕하십니까. 네, 현재 고속도로 정체길에 있습니다. 네, 금요일 영락없이 고속도로가 밀리고 있는데, 좀 전에 내비게이션 음성이 전방 몇 킬로미터 정체라고, 한 10분 정도 정체라는데, 제가 볼 때 10분은 진짜 운 좋아야 10분일 것 같고, 아까 점심에 뽀글이랑 김밥 먹고, 좀 졸렸는데, 어우, 정신 차리고 얼른 일해야겠다는 생각에 일을 하다 보니까는, 어느 정도 하다가, 지금 이제 퇴근입니다. 거의 5시가 다 됐는데, 이제 졸린 걸 넘어서, 졸린 거는 초월을 이미 해버렸고, 배가 고픕니다. 당이 떨어져가지고, 당 떨어질 때, 달달하게 아내가 싸준, 식빵인데 딸기잼, 이건 유기농 딸기잼입니다. 간만에 딸기잼 발린 식빵 달달하게 먹으면서, 배고픔과 당과 불금의 <laughs> 자비 없는 퇴근길 정체 이겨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에는 지장 없게 해야 되기 때문에 조심해서, 좀 정체라서, 슬슬 가면 됩니다. 터널 내 1차로 고장차 처리 완료, 써 있습니다 앞에. 자, 유기농 딸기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맛있습니다. 하루 종일 일하다 보면은 막판에 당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느낌이 뭔가 참, 뭔가 욕구를 채우고 싶은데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힘들어지겠다, 배고프다, 그럴 때가 있는데 지금 딱 그럴 때 이걸 먹는 겁니다.
어저께 아내가 이거를 잼을 발라주면서 선택지를 줬는데, 네. 잼 얼마나 발라줄까? 달달하게, 그냥 적당하게, 아니면은 심심하게, 이렇게 세 가지 선택지를 줬는데 저는 그냥 당연히 적당하게 라고 요구를 했지만, 예, 지금 금요일 정체 이럴 줄 알았으면은, 예, 달달하게, 아주 달달하게로 얘기할 걸 그랬습니다. 터널. 아까 낮에 너구리 소구리 진짜 맛있었습니다. 저도 약간 깜짝 놀랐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 먹고 나니까 손이 뜨끈뜨끈했습니다. 한동안. 봉지에 국물이 돼가지고. 자, 이거 먹고, 자, 연세우유요. 이걸 마셔줘야, 예, 허기진 그 부족함이 약간이나마 채워집니다. 빵 먹고 우유까지 먹어야. 살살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아주 행복한 순간. 예, 정체가 풀리는 순간 아주 행복합니다. 와, 살짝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마지막 정체 풀리기 전에, 예, 빠다코코낫, 예, 코코넛도 아니고 코코넛입니다. 코코넛. 이거 어제 저희 아들이랑 코스트코 갔다가 아들이 처음에 그 생강 대롱 과자를 가리키면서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근데 그걸 매워서 못 먹는다고 하니까는, 예, 요 빠다 코코넛이랑 마가레트랑 두 개 같이 들어있는 그거를 골라갖고, 예, 아주, 예, 애기도 오리지널을 좋아하는지 여튼 요거 골라갖고, 예, 몇 개 챙겨왔습니다. 요거 먹어보겠습니다. 네, 빠다코코넛 짱입니다. 예, 본질 가치가 있는 거는, 예, 영원한 것 같습니다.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이게 나온 지 오래된 건데도 옛날 맛 그대로. 코스코에 이거랑 마가레트랑 같이 한 상자 안에 이렇게 섞여서 믹스된 상태로 파는데, 마가레트도 몇 개 먹었었는데 아까 운전하면서 까먹었습니다. 그거는 도저히 못 참아가지고. 마가레트도 진짜 맛있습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이거를 우유에 원래 한번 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운전 중이라 그건 안 될 것 같고, 다 두 개 정도 넣고, 와, 살아있습니다. 사실 이건 아내한테 배운 건데 <laughs> 연애할 때, 연애 거의 뭐 초창기인데도 빵집 갔는데 빵을 그렇게 맛있게 먹을 수가 없습니다. 예. 아내가 빵을 한 입 크게 넣은 다음에, 예, 살짝 씹다가 그 상태에서 커피 같은 거를 입에다 쏙 넣고, 커피나 우유 그 상태에서 머금은 상태로 딱 빵이랑 섞이게 한 다음에 먹으면은, 예, 그렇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요런 느낌. 예, 바다 코코넛은 그렇게 우유 먹음, 예, 바다 코코넛 먹다가 우유 먹으면 다음에 같이 먹는 거, 그게 그렇게 잘 어울리는 것 같지는 않고, 예. 오히려 빵 같은 거, 예. 빵이랑 먹으면 더, 그렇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고, 이거는 그냥 이 자체가 맛있습니다. 그냥 자체로.
해가 져가지고 얼른 먹고서는 이제 정체 뚫리니까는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기어를 5단으로 바꿨습니다. 아주 고속주행, 네, 갑니다. 와, 금요일, 예, 이번 주 한 주도, 예, 불태웠고, 예, 아주 뜨거웠습니다. 오늘 마무리하고 내일까지 뜨겁게. 아까 유튜브 이렇게 보다가 그 김승호 회장님께서 중앙대학교에서 그 사업가들, 젊은 사장들 데리고 이렇게 경영 그 수업하는 김승호의 사장학이라고 수업을 하시는데, 유튜브 쇼츠로 이렇게 그게 잠깐 뜨길래 들어가 봤는데, 거기서 얘기하는 거는, 얘기하기를, 그러니까 젊을 때 실패해보는 게, 나이 들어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뒤돌아서 생각해보니까 그게 정말 보약 같은 것이었다 라고 김승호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는 이제 본인께서는 젊은 사장들이 실패 없이 계속 성공하는 걸 보면은 좀 무섭기도 하다고 하셨는데, 계속 성공하다가 나이 먹어서 이제 실패하면 아예 무너져서 일어나지를 못할 수가 있는데, 김승호 회장님께서는 40세, 45세까지도 진짜 한 7, 40세, 45세까지도 7번, 8번 계속 실패하시면서, 예, 주저앉기도 하고 그러셨다는데 그 실패했던 게 지금 뒤돌아와서 생각해보니까 그런 과정이 있었기에 지금 내가 성공하는 게 성공하면서 계속 나아가고 있는데 그 성공을 계속 유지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과거에 실패했던 경험들이 있으니까 그 어떤 문제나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를 대처하는 능력이라든가 그걸 딱 보는 눈이나 어떤 통찰력 뭐 그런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어쨌든 예, 실패를 예, 그걸 보고서 아, 물론 저 같은 경우도 제 일이 되면 제가 실패를 한다면 힘들고 고통스럽겠지만 앞으로도 내가 만약에 실패하는 순간이 와도 거기서 견디고 딛고 일어서는 게, 또 그런 말을 했습니다. 거기서 딛고 일어서는 게 그 실패했을 때 상황에서 그 사람이 보인다고. 거기서 주저앉느냐, 딛고 일어서느냐. 어쨌든 저도 앞으로도 딛고 일어서면서 꾸준하게 나아가고 정신하고 항구적으로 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